자, 시작.
아니 감귤이야. 그쪽으로 오케이.
또 안인성이랑 조승현 붙었습니다 오늘. 자,
어,
달려, 달려, 그렇지. 민준이.
오, 개인기.
아, 민준이. 아, 승현이도 밥 많이 먹어야겠죠. 좋았어, 인성이.
오, 반대 패스.
인성이.
어?
승현이한테 질 수 없다. 안인성.
승현이한테 지는 건 나이스.
하, 하, 하. 그렇지. 오.
오, 오, 뭐야?
아!
아.
아, 영진이 너무 쉽게 나네. 삐!
아, 이럴 수가.
시작, 시작, 시작. 반대, 반대, 반대.
야, 서호야, 경민아 더 바짝바짝 뛰어야 돼.
그렇지. 올라가야지, 오른쪽. 그래야 주지. 패스 받는다.
말레이시아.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말레이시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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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우.
말레이시아.
서우 뒤에 패스.
아, 뛰어, 진짜 때려! 어이?
여기?
때려봐, 민주야, 때려봐!
오.
를 주면 화가 나요.
아, 인성아, 진짜 왜 뛰어? 웃지 말고, 아, 진짜.
앵글이 조승영?
야, 스파이더맨.
나 패스! 야, 오늘
때려!
오.
내 골, 내 골.
혹시 앵그리 조승영으로 변신했나? 어, 뭐야?
아!
오.
2대0. 2대0, 2대0. 와우.
아니야, 2대0, 2대0.
2대0.
아니야.
빨리 와, 빨리 와.
마이너스는 실력에 포함되지
왜?
준비.
않는다고.
2대0. 자, 삑! 지금 움직여.
패스!
뭐야?
자. 2대0이야, 2대0. 안인성 지나요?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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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때려.
그렇지. 어우.
경민이 서우가 슈팅을 너무 아껴. 저쪽에 슈팅을 차고.
왔어 이거?
영진이 방금 슈팅 좋았어.
내줘, 내줘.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반대, 반대.
그거 주스 살까 해서 가져왔지?
슈팅.
어?
어, 뭐야?
주스.
뭐야? 아, 진짜.
응.
또,
아!
아.
어.
2대1, 2대1.
이제 지고 있어.
내려와.
잘해야 돼. 마이너스 30이야.
계속 눌러줘야 돼.
야, 마이너스.
하나 주지.
아니야, 마이너스는 중요하지 않아.
빅!
마이너스는 실력이 아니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반대, 반대, 반대.
바뀌었다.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실력 맞지? 태도 실력. 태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 영진이 슈팅하는 줄 알았어.
우리
가자, 가자. 서우, 서우.
오, 잘 떴어.
밥을 많이 먹어라. 승영이 반대 있다.
승영이한테서 그냥.
승영이 막으러 가야 돼. 서우야, 하나 내려와.
승영이 절대 주면 안 돼.
저쪽 패스. 그래. 패스 나가면 골이야, 저거.
승영이한테 절대 가면 안 돼. 수비 내려와.
그렇지, 경민이, 경민이 패스 좋아.
내려왔으면 돼. 앰뷸런스. 아, 앰뷸런스는 무슨 앰뷸런스야? 아니, 뭐야? 뭐해?
이사 뭐해?
가, 승현이 찼어.
좋았는데.
뭐야, 뭐야. 반대 달라고 해, 국민아. 달라고 되잖아, 지금. 달라면 돼.
아니 지금 안 돼, 인호야.
됐다, 됐다.
지금 안 돼. 아이.
오, 때려, 민준아!
슛! 오, 잘 나왔어.
나이스. 돌았어야지, 승영아. 아.
아빠 주세요.
아이 지금 안 돼요.
야, 서우야, 말을 안 하면 절대 안 줘. 말을 해도 안 주는데 말하면 더 안 주지.
응, 아빠 발 밟을 거야.
안 돼. 아이, 진짜. 자, 빨리 나와, 빨리 줘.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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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줄건 빨리 줘. 누가 줘?
뭐야, 정민이 왜 그래?
아빠.
왜? 아야, 밟으면 아빠 아파, 인호야.
싫어.
말고 빨리 끝나. 빨리만 해.
계속 밟을 거야.
반대 열렸다, 여기 반대 열렸다. 그렇지. 돌면서. 막아야 돼, 인성아.
그냥 올라, 그렇지, 그렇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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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승희 막아야 돼, 그래.
아니, 올라가야지.
더 하는 패스.
오, 나이스.
아빠 말 안 들을 거야.
뭐야, 골. 골.
뭐야, 같은 팀이에요? 2대2.
패스를 두 번이나 주네요.
2대2. 2대2.
이따 가면서 사자, 인호. 이따 가면서.
자, 삑!
지금 말고.
스타킹 색깔이 똑같아서 헷갈렸나? 삑!
가면서 아빠 맛있는 거 사줄게.
자, 2대2. 급해졌다, 이거. 자, 리턴.
반대, 형이 줘.
전환 나가요, 저기. 재영이 때려!
그렇지, 마무리. 재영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안 돼. 2대2에 원점이에요. 오!
오.
재영이 쉬고 나와. 그렇지.
됐다.
골!
와우, 골.
오.
3대2. 나의 패스로 골 먹힌 거야, 재영아.
와, 진짜 멋지다 저거.
승현이 너도 마찬가지, 재영이도 마찬가지.
오, 논스톱. 정민이 다시 있어.
삑!
정민이 다시.
자, 움직여. 이거 나와.
오, 됐다.
아빠 와서 이제 레오가 급해졌어. 레오 영진이가 급해졌어.
아야, 아빠 때리지 마.
그렇지?
오,
어?
오, 뭐야, 세 명 다 라스트야.
때려, 때려, 때려!
싫어.
골!
오.
아빠 싫어.
3-3.
동점, 동점, 동점.
3-3.
준비, 준비, 준비.
3-3, 3-3.
저 이거 싫어.
왜 말이 없어졌어?
야, 아니, 너 그러면 안 되지.
야, 인성아, 승현이 골 넣었어.
야, 코코팜 좋아하잖아, 이노.
삑! 승현이 골 넣을 수 있나요?
나 싫어.
그래, 그래.
뭐야, 뭐야, 뭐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때려, 때려!
세 명 다 골 때리지 말고 나와줘, 이제 한 명만. 오.
패스, 패스.
오, 영진.
불도저
아, 인호야.
맞아.
끝나고 아빠랑 사러 가, 끝나고.
안 돼, 안 돼, 안 돼. 뺏기면 안 돼. 오.
오! 봐봐, 레오가 지금 지고 있을 때는 올라가는데 이기고 있을 때는 내렸어, 때려.
됐다.
Good, good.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더 든든해. 때려, 오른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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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제발. 제발, 제발.
영민이 뭐해?
아니.
아빠, 제발.
영민아 뭐야? 영민이 나가야지.
야, 사러 갈 거면 아까 너 한참
가라!
어이.
이거 핸드폰 볼 때 갔었어야지.
이거 아닌데?
아빠 촬영한다 가자면 안 되지.
뺏겼는데 다시. 오! 오!
지금 가자, 지금.
반대 반대.
지금은 안 돼.
승민아 반대.
이따 끝나고.
서우 줘, 서우야! 달라고 해야지!
끝나고는 나.
나이스.
헐!
그럼 나 레고 살래.
그렇죠. 4대4. 4대4.
서우주 줬으면 되는데.
나 레고 살 거야.
아빠가 안 사줄 거야.
민준아, 뛰어야지, 적극적으로. 삥!
형.
사줘.
아, 그냥 안
아빠
그렇지.
그냥 저축해.
사줘, 제발.
오.
안 돼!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인성아.
뭐야?
아, 민주희, 민주희, 민주희! 그렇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서우, 그렇지!
그렇지.
잘 봤, 세게 세게.
잡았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됐다.
안인성, 조승현 만났습니다.
슛.
안 만났습니다.
막혔습니다. 반대 반대 반대.
그렇지.
그렇지. 응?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 올라 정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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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아, 승현이구나.
또 이기고 있다고 안 뛰어. 골키퍼 봐.
어, 뭐야? 안돼 안돼. 오, 이영진. 반대 반대 반대. 재영이 비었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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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오, 안 밀려. 슛. 오.
어? 아!
웃고 있어 민준. 됐다. 오.
헐!
<laughs> 골 골.
오.
승현아, 인성이 4대4.
와, 완전 그냥 못 튀겨 들어갔어. 와, 이거 어떻게 했노?
오!
아, 인호야.
야, 승현이 어떻게? 골 넣었어. 4대4. 빙! 안인성 대 조승현.
가자.
다시 다시 다시. 뭐야 뭐야. 어?
헐!
어?
5대4.
재영이가 다쳐서
스르르 먹혔어, 스르르.
그냥 혼자서 캐리했는데요?
이제 혼자 사는 거 없어져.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너네가 급해, 너네가 급해졌어. 빙! 앉아요. 조용, 조용.
저.
반대, 오른쪽 나가. 준영, 승현아, 재영이 돌려놔. 잡아놨고. 반대!
가운데로.
준비하고 있다. 재영이 준비하고 있다. 재영이 지금 한 발 넣어주면 되는데. 늦었어. 걸렸어, 지금 영이한테. 가.
나 레고 사줘.
레고 뭐 사고 싶어, 인호?
승현아, 좋아. 재영아, 좋아. 너 할 수 있어.
나 안 하려고 레고 살.
인성이도 오른쪽 나온다.
잘 봐봐. 뒤에 있다 뒤에 있다. 그렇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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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조심 조심.
플레이.
들어가는 거지 어떻게. 됐다. 희성이. 오.
야.
아빠, 레고 살 거야.
레고 뭐 살 건데?
나 레고 안 하려고 거야.
뭐야, 왜 다시 나와? 가면 집중해서 가야지.
나가면 되는데 앞으로.
아니, 나
돌아서면 골대 쪽인데.
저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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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공격해야 돼. 레오 승현이 공격해야 돼.
아이고.
공격해야 돼. 너네 지고 있어.
박수현 못 줘, 못 줘, 못 줘, 못 줘.
공격해야 돼.
뭐야, 뭔 오, 붙었어.
내가 뭐 살 건데, 인서야.
반대!
오, 됐다.
인생이.
침착하게.
에이!
그러니까 내고 아빠.
몇 대 몇이지? 6대4?
아빠랑 보러 가자 이따 그러면 다이소에.
아니요,
6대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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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대4.
알았지?
6대4. 아까 5대4였어요. 6대4.
빅!
이유 있어, 2점. 2점 차이, 2점 차이.
가야지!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돌아서.
돌아서면 골키퍼로 가는데. 거기 두 명이 막고 있어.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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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됐다.
드리블해, 길게 쳐.
여기, 여기, 여기.
잘하는데?
때려!
한 더. 반대, 반대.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오.
골!
오케이.
7대4.
영진이 뭐해?
포기, 포기, 포기하는 거야.
페널티다.
영진이 뭐해?
페널티다.
노 페널티.
빅. 자, 빅. 자, 가, 또, 빅. 화났어. 레오 화났잖아, 지금.
올라가, 저거 반대쪽. 여기 승리 있잖아.
레오.
올라가.
레오 지금 화났잖아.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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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가. 레오 해, 레오 해.
그렇지.
그렇지, 화났잖아. 레오, 레오. 그렇지, 가, 빨리 가, 빨리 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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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지고 있으니까.
왜 그래, 왜 그래. 뭐야, 뭐야, 뭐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발꿈치 반칙이야, 발꿈치 반칙이야.
다시 그쪽으로.
7대4야, 7대4. 그렇지.
줘, 줘, 줘.
아, 축구야, 미식 축구야. 아, 정말.
뭐?
아, 영진이 진짜. 영진.
밟아줬어, 골인데. 오, 굿패스.
축구를 해야지, 축구를.
다시 가.
아, 영진이. 아, 승희 뭐해?
줘, 줘, 줘.
나와, 승희야.
영진이 왜 갔어?
지고 있어.
그래, 지고 있어. 나와야 돼, 빨리, 빨리. 그렇지. 오, 됐다.
오!
오!
어, 아.
빨리 공 가져가야지.
빨리 내려와, 승희 내려와, 빨리 내려와.
미식으로 간다.
아니, 저쪽으로 가면 다시 저쪽으로 또 가야지. 반대편으로 가야지.
너희는 너네 거 하면 돼. 패스 주고받으면 돼.
너무 너무.
삑! 급한 게 하나도 없는데 왜 급하게 해?
아, 자, 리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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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턴. 오.
급한 사람은 레오는데. 그렇지, 왼발 커트. 경민아, 주면 된다니까, 경민아.
영진이 도와줘야 돼.
뒤로. 여유가 있어.
공을 빼, 공을 빼. 그렇지, 슈팅.
그렇지, 그렇지. 너 발전.
오이.
어이구.
갑자기 왜 포크레인 슛을 해? 어이씨, 자, 해봐.
어이구, 어이구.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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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안돼 안돼.
가!
아.
76.
이 모든 건 선생님 때문에 일어났어.
7, 7, 7, 6.
나빴어.
뭘 나빠.
저거는 선생님. 야, 가자.
자, 삑!
막자.
가, 가, 바짝 가야 돼. 가.
야, 이왜
오, 됐다.
영진 패스 줬습니다.
골.
어.
영진 패스 줍니다.
야, 야, 야.
영진이 자꾸 옆으로 넘겨줍니다.
승현이 화난 거지. 영진, 너가 실수하니까 승현이한테 골 맞을 뻔했어, 지금.
좀 맞았는데.
머리 씻었어?
삑! 가, 시작. 가.
가, 가, 반대쪽 승리 줘, 다시 줘.
맞은 게 자랑이네.
그렇지.
너무 좋아요.
야, 빨리 붙어, 붙어, 붙어.
맘마미아.
안 붙으면 안 돼. 그렇지.
길게 뿌려! 대거야!
야, 치아 슬퍼.
올라가, 올라가. 승리 반대.
드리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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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해.
반대, 반대, 반대. 올라가. 그렇지.
신이 밥 많이 먹어야 돼.
밥 많이 먹으면 살쪄요.
아, 운동하면 돼.
오.
어,
잡아놓고, 잡아놓고, 잡아놓고. 그렇지.
하지마.
어, 잘 뛴다.
이게 아무도 없어, 왜 뒤에.
레오!
됐다.
가, 가, 가!
또 가요, 또 올라가. 잡아놓고, 잡아놓고, 잡아놓고. 여기, 여기 있다.
내려봐, 내려봐.
그렇지. 올라가, 다시.
안 돼.
영진아 막아야 돼, 영진이 막아야 돼.
안 됐어, 안 됐어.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오.
아이고.
때려! 와! 오, 연계 플레이. 어, 좋았어.
요플레.
팀 플레이, 팀 플레이.
Good, good, good. 되게 쉽게 볼 차는 거야, 진짜 이렇게.
요플레.
파워, 파워.
자, 빅! 이게 호흡이야, 호흡.
8대7 가자.
8대7 하나, 하나. 왜 조용아, 우리가 막아야 붙었어.
오, 8대7, 8대7, 8대7.
붙어서 막아야지. 그렇지. 서우 비었다.
8대7.
서우는 말을 안 해.
오.
오.
서우야, 침묵 게임 끝났어. 서우, 침묵 게임 끝났다고요.
응?
인성아, 슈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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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왜?
패스가 아닌데.
아까
가.
어. 올라가, 올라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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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
왜, 얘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밀어내.
왜?
오른쪽 뜬다.
반대.
왜?
반대고요.
컨트롤.
천천히 잡아놓고 내어주면 되는데.
오.
오, 재영이 반대.
패스, 패스, 서우 패스. 오른쪽이야, 오른쪽. 경민 오른쪽이야, 오른쪽.
오. 올라가, 지금 반대. 나온다. 나온다.
아이고. <laughs>
반대, 반대, 반대. 재영이, 재영이, 재영이. 재영이 비어있잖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어, 진짜.
어.
아이고.
어휴.
아.
가, 가, 가.
파이어.
됐다, 됐다, 빨리 가. 야!
안돼, 너무 파이어.
1분 남았다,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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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반대, 반대, 반대. 오. 오.
오.
너무 강력한 파이어였어.
아니야, 아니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인성아!
다 넘어져.
아이고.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얘 뭐해?
올라와야 돼.
파울.
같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파울, 파울, 파울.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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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조심, 조심.
미안해 해줘야지.
인성아, 인성아!
가운데 호흡해, 호흡해.
사람은 골대는 막고 사람도 막아야지.
경민아, 흥분하지 말고.
멘트 막고, 멘트 막고.
자, 여러분 빨리 미안하다 사과해줘야 돼.
다리 좀 부서졌어요.
자, 빅.
재영아, 지금 내려와야지, 지금. 보내, 보내, 보내.
오.
가.
공격 아니고 수비. 뭐야, 뭐야.
아이고.
괜찮아, 여기 또 인정해서 막아야 돼.
야, 패스!
왠지 알아?
하면 안 돼.
빼, 빼, 빼. 공 빼. 가지마, 민준아. 왜 그래? 경민이가 하고 있는데.
자, 빅, 빅, 빅.
우리가 이겼다.
아.
우리가 이겼어.
갈 필요가 없어요, 민준아. 어차피 경민이도 나와야 되는데 민기가
우리가 이겼어.
자, 오세요.
무서워.
자,
누나 역경이었어요.
고난과 역경이었어? 자, 호흡해, 호흡해. 너무 힘들 거야.
아우, 이겼다.
자, 차려. 자, 오늘 승영이가 오늘 이제 우리 마지막이야, 축구 수업.
아, 조승영 마지막이라 정말 잘했구나.
자, 그동안 일로 와, 어디 와. 그동안 우는 거야?
먼저 집 가기.
아, 울면 어떡해.
먼저 집 가기. 생일 축하.
아, 지금 마지막이어서.
생일 축하가
이사
자,
아니지.
축하합니다.
마지막이면 맞아. 생일 아니지.
자, 잘, 그래도 자, 그래도 승영이 우리 몇 년 동안 같이 했으니까 잘했다 박수 한번 쳐줘.
이사 축하합니다. 이사 축하합니다.
그래도 우리 친구 지금, 야, 승영이 지금 눈물 흘리기 지금 3초 전인데.
아니.
아, 승영이
이사 축하합니다.
우는 거야? 승영이, 자, 승영아, 이렇게 하면서 하이파이브 하면서 가는 거야.
이사 축하합니다.
승영아, 그동안 수고했어 하면서 같이, 야, 봐봐, 봐봐.
이사 축하합니다.
이게 하이파이브 친구들이랑 하면서 가면 둥글둥글 가면 돼. 재영이랑 재영이, 자, 쭉.
다시!
자, 자, 이리 와, 이리 와. 손.
승영이 운다.
아, 그래. 아, 승영이가 그만큼 너희를 좋아하는 거야. 자, 울어?
싫어하러 가요.
아, 속상해?
안 운다.
다음 대회 때 와. 자, 하나, 둘, 셋.
화이팅!